선생님, 그 술의 이 리용 역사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주십시오.
예. 술은 사람들의 생활과 깊은 인연을 가진 음료로서 어, 그 이용 역사는 매우 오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술 제조 역사는 수천 년을 헤아리고 있습니다. 에, 우리 선조들이 인공적인 방법으로 술을 만들기 시작한 것은 에, 신석기 시대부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 그것은 라선시 소포항 유적이라든가 그리고 어, 황해북도 봉산군 지탐리 유적을 비롯한 신석기 시대의 유적들에서 어, 당시 술을 마실 때 에, 이용되었다고 인정되는 잔들을 통해서도 어, 잘 알 수 있습니다. 에, 삼국지를 비롯한 외국의 역사 기록들에서는 에, 고대 우리 인민들이 에, 봄철에 씨를 뿌리거나 또 어, 가을철에 음, 가을거지를 한 다음에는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 앉아서 어, 음식과 술을 들고 어, 춤과 노래를 부르면서 하룻밤을 즐기었다는 그러한 역사 기록자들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또한 국내외 역사 기록들에서도 어, 삼국시기 고구려에서 술을 매우 잘 빚었다는 그러한 자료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오랜 술 제조 과정을 통해서 이 나달과 같은 농마질 원료에 발효제인 누룩을로 발효시키면 이 새로운 물질인 술, 즉 알코올이 얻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로부터 술을 가리켜 어곡의 진액이고 쌀누룩의 정화라고 했습니다. 십이 세기 초 송나라 사람 선목이 쓴 계림유사에 의하면 이 고려 사람들은 이 백미로 술을 빚는다고 하였고, 송나라 사람 소궁도 소납홍사 고려 덕영에서 이 고려에는 누룩으로 빚은 술이 있는데 이 술이 진하고 맛이 강렬해서 쉽게 취하고 빨리 깬다. 서민들은 맛이 떱고 빛깔이 짙은 술을 마신다. 잔치 때 마시는 술은 맛이 달고 빛깔이 맑으며 마셔도 별로 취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고려의 술을 평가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 민족이 만들어 이용한 술들에는 유구한 역사와 함께 선조들의 술기와 지혜가 그대로 숨배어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 민족이 오래전부터 담궈서 이용한 그 전통주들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예. 어, 우리 민족이 오래전부터 만들어 이용한 술들 가운데는 어, 평양 문배술, 단군술, 감옥로 등과 같이 현재 국가비물질 문화유산으로 등록된 옛 명주들도 있습니다.
네. 네, 제가 듣기에는 문배술이라는 것은 술에서 문배향이 짙게 풍기는 데서부터 유래되었다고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 옳습니다. 에, 원래 문배라는 것은 큰 덜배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문배술을 만드는 데는 덜배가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에, 누룩과 여러 곡물을 가지고 만드는데 어, 덜배향이 짙게 풍기는 바로 여기에 문배술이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자고로 명주가 나는 것은 물이 밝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어떤 물을 쓰는가에 따라서 명주로 되는가 되지 못하는가가 좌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평양 문배술이 평양 특산 명주로 명성 떨칠 수 있은 것도 바로 여기 모란봉의 유명한 주암산 샘물로 담궜기 때문입니다. 주암산이란 이름에서 주암이란 한자로 술주자에 바위 암자를 썼는데 그처럼 특이한 이름에는 옛 전설이 오려 있습니다.
먼 옛날 어느 남인가 한 총각이 산에 올랐다 내려오는 길에 너무도 목이 말라서 이 바위 틈에서 철철 흐르는 샘물을 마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샘이 정말 신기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샘가에서는 향기로운 냄새가 풍기고 몇 모금 마시니 온몸이 후련해지면서 정신이 얼떨떨해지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 후 총각이 마신 이 신기한 샘물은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이 샘물을 마셔본 사람들은 한결같이 하늘이 향기로운 술을 바위에 섞게 한 것이라고 하면서 즐겨 마셨다고 합니다. 주암산이라는 이름은 바로 이런 이야기에서부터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선녀가 부어주는 신선의 이슬인가, 문배술 마시니 상수인 영선네. 그 옛날 문덕장군 삼백만 왜적치고 평양의 문배술로 충전축배 들었네. 아, 문배술 교래의 자랑이요, 구성진 노래대요, 온 세상에 울려가네. 문배술, 이는 단순히 명주로서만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지혜롭고 슬기로운 우리 민족의 우수성과 아름다운 삼천리 금수강산을 세세년년 온 세상에 자랑하는 우리 민족의 귀중한 문화재보인 것입니다.